오늘 이제 가장 큰 계명 마가복음과 함께 따라가는 이제 복음 시리즈가 어느 정도 이제 마감되어 가는데, 오늘 본문의 정황은 주님께서 드디어 예루살렘에 입성하시고 난 이후에 이제 이번 주간에 십자가를 지시는 거예요. 그런데 이 대적자들은 그 주간에도 주님을 마지막으로 훼방하고 공격하는데 논쟁, 변론으로 주님을 공격합니다. 첫 번째는 이제 13절에 바리새인과 헤롯당이 함께 와가지고 가이사에게 세를 바치는 것이 가합니까? 가하지 않습니까? 그렇게 묻는 거죠. 여러분, 이게 얼마나 예민하고 교활한 질문인지 몰라요. 바치라 그러면 매국노다 그러고, 바치지 말라 그러면 황제 반역자다 그래가지고 이거 완전히 그냥 이게 외통수에 집어넣는 거죠. 근데 예수님께서 데나리온 동전 하나 가져와 봐라. 이게 이 형상과 이 글이 누구의 것이냐? 가이사의 것 아닙니까? 그때 엄청난 것을 말씀하시죠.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에게. 여러분, 이게 기가 막힌 대답입니다. 이 지금 시험하는 사람들도 이거는 막 꼼짝 못하는 질문이다 싶은데도요, 주님께서는 어쩜 그렇게 지혜와 그 속에서 이 뭐랄까요, 진리의 말씀까지도 그 안에 함께 선포되는 그런 기회로 활용하시죠. 그 다음에 18절에 사두개인들이 다가와서 질문하는데, 사두개인들은 이제 다윗 시대 사독의 후손이 우리다. 그래서 그 시대 예수님 시대에 노란자들을 다 차지해요. 요직, 대제사장, 막 돈 많고 하여튼 그 노란자를 다 차지하고 있는 사람들인데, 그러니까 지극히 현세적인 사람들이에요. 현 정부에 충성하는 것이 하나님 뜻이고, 이 땅에서 잘 되고 힘 있는 것이 하나님께 축복받은 증표다. 내세는 없다. 부활도 없다. 그렇게 믿는 사람들이죠. 예수님을 시험하는 거예요. 모세의 율법에 형이 죽으면 동생이 형의 아내를 취해서 아들도 놓고 후사도 상속자도 세워주라고 했지 않냐. 어느 집에 한 집에 일곱 형제가 있는데 한 여인이 첫째에게 시집와서 살다가 아이 없이 죽었다. 둘째가 형수를 취하여서 또 결혼해서 사는데 또 죽고, 셋째도 또 죽고, 넷째도 죽고 다 죽었다. 그렇게 나중에 진짜 천국 있으면 부활할 때 그러면 한 여자의 일곱 남자인데 누구의 아내가 되느냐? 말이 안 되지 않느냐? 그러니까 부활도 없는 거 아니냐, 지금 이거 얘기예요. 여러분, 참 건강하지 못한 사람은 질문을 해도 이상한 질문, 아주 참 극단적인 질문만 하죠. 세상에 그럴 확률이 얼마나 됩니까? 그런데 주님은 그러한 불순한 질문에도 진리를 선포하는 기회로 삼아요. 죽은 후에는 니들이 오해한다. 죽은 후에는 천국에는 남자도 없고 여자도 없다. 천사와 같이 된다. 성별은 이 세상의 한시적인 것이지 천국 가서 남자가 있고 여자가 있고 아니고 주님 안에서 우리는 모두 다 한 형제고 한 가족이 되는 것이다. 마가복음 3장에 보게 되면 예수님이 누가 내 형제고 누가 내 자매고 누가 내 모친이냐 그럴 때 누구든지 하나님의 말씀대로 듣고 행하는 사람이 내 형제요 자매요 모친이다. 그 말이 뭡니까? 세상에서의 혈육 관계는 세상에서 종료되는 거예요. 천국 가게 되면요, 여러분, 호적에 있는 사람이 내 가족이 아니라 말씀 안에 있는 사람, 예수 안에 있는 사람만이 내 가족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천국은 모든 것이 새롭게 시작되는 나라입니다. 여러분, 옆에 사람 한번 돌아보세요. 봐봐요. 그 사람이 천국에서 내 호적이라니까요. 내 가족이라니까요. 구역 식구가 나의 영원한 가족인 것이고, 내가 오늘 전도하여 영혼 구원한 사람은 영원한 나의 영적인 형제가 되는 것. 그게 하늘나라의 법칙이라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오늘 서기관 바리새인들이 서기관이 나왔는데, 이 서기관은 이 바리새인의 선생님이에요. 율법에 가장 정통한 사람이죠. 질문합니다. 자, 28절부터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30절까지. 서기관 중 한 사람이 그들이 변론하는 것을 듣고 예수께서 잘 대답하신 줄을 알고 나와 묻되 모든 계명 중에 첫째가 무엇이니까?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첫째는 이것이니 이스라엘아 들으라. 주 곧 우리 하나님은 유일한 주시라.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신 것이요. 아멘. 선생님, 첫째 계명이 뭡니까? 계명 중에 첫째가 뭡니까? 이거는 십계명 얘기하는 게 아니고, 유대인들은요, 율법을 613개로 구분했어요. 모세 오경을 조각조각 내놓은 거예요. 그래서 그걸 다 지켜야 된다. 365개는 하지 말라는 거, 248개는 하라는 거. 그게 613개예요. 그 많은 것 중에 첫째가 뭡니까? 주님은 머뭇거림 없이 첫 번째는 신명기 6장을 인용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라. 두 번째는 레위기 19장을 인용하여 내 이웃을 사랑하라. 두 가지. 자, 첫 번째 한번 따라합시다. 하나님을 사랑하라. 여러분, 모세 오경은 지금도 이스라엘의 헌법입니다. 그들은 모세 오경이 법이에요. 그 다음에 안식일마다 모세 오경을 배우고 초등학교 커리큘럼도 모세 오경에 집중되어 있습니다. 정통 유대인들은 13살이 되기 전까지, 성인식 전까지 모세 오경을 다 외웁니다. 대단하죠. 남자들은 결혼하고 1년간 직장을 그만두고 회당에 가서 모세 오경의 주석서인 탈무드를 공부하는 시간을 가지면서 영적으로 먼저 가정을 세웁니다. 이 모세 오경의 5845절의 요지 중에 요지의 핵심이 뭐냐면 쉐마 이스라엘. 오늘 이 이스라엘이라 들으라. 하나님만 사랑하라 이거예요. 자, 신명기 6장 우리 봅니다. 같이 읽어요. 이스라엘아 시작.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아멘. 우리 기독교의 신앙 고백이 사도신경이죠. 뭘 믿느냐? 유대인의 신앙 고백은 쉐마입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 누구냐? 하나인 하나님이고 한 분밖에 없는 하나님이고 유일한 하나님이다. 어떻게 사랑하느냐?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고 다하고 다하여 사랑하라.
그러면서 그 다음에 지침, 실천 방법도 나와 있어요. 특별히 6장 4절 이스라엘아 들으라, 하나님 여호와는 유일한 여호와시다. 쉐마 이스라엘 아도나이 엘로헤누 아도나이 에하드. 이걸 아이들이 태어날 때부터 말도 배우기 전부터 아빠들이 계속 들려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은 쉐마로 말을 배우고 글을 배워요. 엄마 아빠를 먼저 얘기하는 게 아니라 쉐마 하고 먼저 말을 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한 분이다. 우리가 섬길 분은 상천하지에 하나님밖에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한국 교회가 불같이 일어나더니 우리 교회가 115년인데 130년, 길게 잡아도 150년 안 돼가지고 지금 급속도로 교회가 기울어가고 죽어갑니다. 청소년, 청년들의 지금 복음화율이 3% 4%래요. 100명 중에 3명, 4명밖에 안 믿어요. 잘못하면 여러분 몇십 년 뒤 우리나라가 미종족 국가가 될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150년 만에. 유럽 교회들이요, 종교개혁 이후에 400년, 500년 불같이 뜨거웠는데 지금은 술집이 되어 있고 큰 예배당이 박물관이 되어 있고 교회가 텅텅 비었어요. 미국 교회가 200년간 그렇게 뜨겁다가 지금은 미국 교회 가면요, 노인들만 가득하고 목회자가 없어서 교회는 있는데 보내줄 목회자가 없습니다. 개신교가 왜 150년, 200년, 400, 500년 지나면 이렇게 교회가 자꾸 무너지냐? 근데 유대교는 3500년이 지났는데 그들의 신앙은 여전히 한결같아요. 심지어 나라가 없는 2000년 동안도 그들의 신앙은 흔들리지 않았어요. 비결이 뭡니까? 쉐마 신앙이에요. 아이들이 쉐마로 말을 시작하고, 그리고 사실 그들은 죽을 때도 쉐마로 마칩니다. 날마다 유대인들은 하루에 무조건 아침 저녁으로 이 쉐마 말씀을 암송하고 묵상하고 이걸로 기도합니다. 상천하지에 하나님은 한 분이시다. 하나님만 섬겨라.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고 다하고 다하여 하나님만 사랑하라는 거예요. 유태인 역사 안에서 최고로 존경받던 랍비가 2세기 아키바란 사람인데요. 이분이 탈무드를 처음 편찬했고 로마 식민지 하에서 유대인의 정신적인 지도자였어요. 결국 로마는 유대인 정신을 말살시키려면 그를 잡아 죽여야 된다. 십자가형은 약하다. 사람들 보는 데서 인두로, 시뻘건 인두로 지져 죽여라. 그래갖고 아침에 이제 죽는 날인데 죽는 시간이 마침 쉐마로 유대인들이 기도하는 시간이었어요. 이 사람이요, 놀라운 게 인두로 지짐을 당하고 살이 타는데도 쉐마 이스라엘 아도나이 엘로헤루 아도나이 에하드 하면서 쉐마를 묵상하고 찬양하면서 죽어간 거예요. 유대인들도 깜짝 놀라고 로마인들도 충격을 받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로 유대인들이 순교당할 때는 너도 나도 쉐마를 암송하면서 순교를 하기 시작했고, 그러면서 점점 퍼져갖고 유대인들은 누구라도 임종할 때 쉐마로 마지막 기도를 하고 그들은 삶을 마감합니다. 결국 쉐마는 유대인들의 인생을 시작하고 인생을 마감하고 그들은 쉐마로 살고 쉐마로 죽는 사람들이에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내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마음은 뭡니까? 우리나라는 정신 차려, 정신을 강조하지만 유대인들은 마음을 새롭게 하라. 영혼이 마음에 있다라고 믿어요. 마음을 다하고. 그 다음에 뜻은 지성과 지식, 생각이에요. 뜻을 다하고. 그 다음에는 힘을 다하여 온몸으로, 실천과 행동으로, 날마다 습관과 반복으로, 말로만 끝내지 말고 힘을 다하여 사랑하라는 거예요. 다하고 다하고 다하는 사랑입니다. 그 다음에 그 사랑을 하는 방식도 쉐마에서 알려주죠. 자, 신명기 6장 8절에 너는 또 그것을 네 손목에 매며 기호를 삼고 네 미간에 붙여 표로 삼고, 이게 테필린이라 그러죠. 제가 전에 한번 가르쳐드렸죠. 작년인가. 그들은 기도할 때요, 감아요. 왜냐하면 이 말씀 상자 경문을 여기 딱 왼쪽 가슴 옆에 오도록 마음을 다하여 기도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굳이 매요. 여기다가 뜻을 다하여 기도하는 거예요. 그리고 탈리트를 뒤집어 써요. 이 시간만큼은 세상과 구분돼서 하나님께만 집중하겠다는 거예요. 집을 들어가고 나갈 때마다 메주자를 만지고 뽀뽀를 하고 그 말씀대로 살겠다 우리 집안이 또 고백을 하고. 갑자기 조용해졌네. 진작 조용하게 해주지. 예. 다음에 진작 좀 조용하게 해줘요. <laughs> 여러분 얼마나 성가십니까? 매고 감고 뒤집어 쓰고 성가시죠? 그런데 그들은 그것을 멈추지 않았어요. 3500년 동안. 현대 유대인들이 뭐라고 고백합니까? 이게 우리를 지켜줬다. 말씀에 순종하는 그 형식과 틀, 그 믿음의 전통이 우리를 지켜줬다는 거예요. 디아스포라 2000년 나라가 없을 때도 왜 신앙이 지켜진 겁니까? 그들이 그 행위와 습관을 멈추지 않았기 때문에. 형식이 뭐 중요하냐? 마음만 있으면 되지. 의미만 기억하면 되지 뭐 중요하냐? 여러분 그런 사람들은 자기 신앙을 지킬 줄 몰라도요, 2대 가고 3대 가면 신앙 다 없어집니다. 어느 순간 이방 땅에 다 동화되어 버리고 물들어 버리고 흡수되어 버려갖고 옛날에 부모 신앙이 뭐였는지 흔적도 없이 사라져 버린다니까요. 여러분 형식과 틀이 중요하고요, 습관이 그만큼 중요합니다. 지킬 것을 목숨 걸고 지켜야 되는 거예요. 제가 불교계 얘기를 해서 죄송한데 불교는 살생하지 말라는 교리에 따라 육식을 금했잖아요. 근데 실제로 요즘 현대의 중들이요, 이제 불자들이 여러분 나가서 국수 하나 먹어도 그 육수잖아요. 짜장면 먹어도 그 고기 있죠. 여러분 실제로 라면 하나 먹어도 고기 안 먹고 못 살아요. 그러니까 서로 몰래 먹고 안 먹은 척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느 날 차라리 육식을 공적으로 허용하자. 계율도 하나 빼면 안 되냐? 현대에 맞게 재해석하면 안 되냐? 그때 이제 조계종의 아주 위대한 선사로 추앙받던 성철 스님이 이 93년도 얘기인데 고기를 먹으면 집이 무너집니다.
불가의 핵심 계열을 무너뜨리면 그때부터는 하나씩 나머지 계열도 무너지면서 집이 다 무너져 버린다고. 여러분, 제가 목사인 제가 지금 중이 고기 먹고 안 먹고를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그런 얘기 하려는 거 아니에요. 어차피 먹어도 안 먹어도 거기는 구원이 없어요. 중요한 거는 진리를 따르는 우리가 진리의 핵심의 틀을 무너뜨리고 있지 않는 거예요. 너무 많은 타협으로 교회의 신앙, 너무 많은 타협으로 교회가 무너지고 자녀들의 신앙이 다 무너지는 게 혹시 우리가 잘못한 거 아니냐, 그것 좀 돌아보자는 거예요. 주일 성수 꼭 해야 되냐? 한 달에 한 번 정도? 뭐 추수감사절, 뭐 저기 성탄절에만 예배 드려도 안 되냐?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히 지키라는 건 하나님의 십계명의 핵심적인 명령이고 믿음의 터입니다. 그것 무너지면 다 무너지는 거예요. 꼭 교회 가서 예배 드려야 되느냐? 구약 성경의 가장 중요한 핵심은요, 성전 중심 신앙이에요. 어떤 일이 있어도 내가 건강하고 갈 수 있으면 기어서라도 성전에 가서 예배를 드리라는 것이 성전 중심의 신앙 아닙니까? 그거 무너지면 신앙 다 무너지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지금 여기 지금은 논란이 될 법한 30, 40년 전에 우리 믿음의 선조들이 목숨 걸고 지켰던 신앙 습관들을 얘기해 볼까요? 저 어릴 적에 주일에 교인이면 가게 문 당연히 닫아야 했습니다. 가게 문 열으면요, 교인들이 지나가다가 다 손가락질했어요. 저거 집사가 저거 문 열어놓고 주일에 장사한다고. 여러분, 저 어릴 적에는요, 잘 믿는 집안은요, 애들 과자 하나 안 사줬어요. 주일날은 장사하면 안 된다고. 장사 가게 문 안 여는데 사 먹는 건 되냐? 나가서 밥 안 먹었어요. 학용품도 기어이 월요일날 아침에 일찍 가서 사지 못 사면 주일날 사는 법이 없었고요. 심지어는요, 저도 고등학교 때까지 주일날 공부를 제가 청소년 때 일부러 안 했어요. 하기 싫어서 안 한 것도 조금은 있어요. 하지만 주일날은 봉사하자. 주일날은 교회에 더 충성하자. 내가 같이 있던 친구들이 다 그랬어요. 4명이 다. 그래갖고 우리는 같이, 근데 공부 안 하고 그때 운동도 안 했어야 되는데. <laughs> 하여튼 그러한 마음이 있었어요. 여러분, 옛날에는요, 술 먹는 사람, 술 먹어도 안 되고 팔아도 안 되고, 담배 피는 사람, 십일조 안 하는 사람, 중직자 세울 때 후보에서 아예 처음부터 다 빼버렸어요. 심지어 서리집사도 안 세우는 교회들도 많았어요. 지금 제가 이게 다 옳다, 지금도 이렇게 해야 되느냐, 그 말을 하려고 하는 게 아니에요. 제가 지금 다 여러분이 그렇게 해야 된다라고 강조하는 것도 아닙니다. 근데 적어도 우리의 믿음의 선조들은 믿음 지키려고 몸부림을 치고 살았다는 거예요. 정말로 내가 믿고 확신하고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믿으면요, 목에 칼이 들어와도 타협하지 않고 그 믿음 붙잡고 살라고 그들은 절대로 생명처럼 그걸 지켰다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그래서 30, 40년 전에는 교회가 불같이 부흥했고, 그래서 그때는 신학교 가겠다는 청년들이 줄을 서고 미어 터졌어요.
여러분, 지금 장신대 신대원이 이제는 원서만 쓰면 들어가는 때가 됐어요. 미달될까 봐 이제 걱정을 하기 시작합니다. 왜요? 아니, 청년들이 믿음도 없는데 신학교 가겠다고 나오는 청년이 어디 있어요? 우리 교회 1년에 하나씩 하나라도 신학교 보냅니까? 신학교가 텅텅 비었어요. 이제 30년, 40년 뒤면 목사가 없어서 교회에 목사가 없다니까요. 여러분, 선배 세대가 믿음에 너무 많은 것을 타협하니까 터가 무너져 버리니까 교회가 기울고 모든 것이 다 무너져 가고 있지는 않는가. 제가 이번에 심방해 보니까 어느 때보다도 가족 구원을 위해서 이번에 기도하는 열정이 뜨거워요. 잃어버린 가족들, 코로나로 신앙 믿음에서 멀어진 식구들 위해서 기도하고 혼신을 다하고 있더라고요. 혹시 내 자녀, 내 가족이 나도 모르게 믿음에서 제가 왜 저렇게 떠나 있을까? 믿음을 버려버렸을까? 여러분, 혹시 믿음에 호주되고 먼저 믿은 내가 타협하는 신앙, 반쪽짜리 신앙, 제일 앞선 내가 한 걸음 뒤로 물러나니까 뒤에 있는 자녀들은 두 걸음, 세 걸음 저만치 물러나 있는 거 우리 책임 아닌가? 제가 주중에 우리 존경하는 목사님 만났더니 그 목사님이요, 손흥민 얘기를 하더라고. 김 목사, 손흥민이 왜 저렇게 축구를 잘하는 줄 아냐? 아버지 때문이다. 그 아버지가 얼마나 깐깐하게 다그치고 아주 그냥 유럽에, 여러분 유럽의 그 뭐야 최다 득점, 이거는 정말 상상할 수 없는 일인데 그래도 너는 아직 멀었다고 겸손하라고. 그러한 아버지가 있으니까 손흥민이 있는 건데 이 시대에 믿음의 어른이 있어야 그 어른의 신앙 저렇게 기도하는 거구나, 저렇게 섬기고 저렇게 희생하고 저렇게 예배하는 거구나, 저렇게 봉헌하는 것이구나. 믿음의 어른이 무너져 버리면 믿음의 귀감이 없고 모델이 없으면 자녀들은요 전부 다 교회 떠나버리는 거예요. 저는요 지금도 대쪽같이 새벽의 시간을 지키고 예배의 시간을 지키고 대쪽같이 교회 가운데 말없이 봉사하고 그 자리를 지키는 그 믿음의 사람들이 곳곳에 박혀있기 때문에 아직까지 우리 이 교회가 무너지지 않고 이만큼 신앙생활하고 은혜 때를 이어가고 있다라고 믿습니다. 다 타협해버리고 막, 좀 그러면 어때? 뭐 꼭 그렇게 해야 돼? 적당히 음란도 즐기고 막 적당히 게으르고 탐욕하고 적당히 세상도 즐기면서 막 이 정도 해도 구원 받는 데는 지장 없겠지. 막 그냥 신앙과 세상 사이에서 줄타기하고 교회가 그런 사람이 점점 많아지면 교회는 다 무너지는 거예요. 저는 여러분들이 그러한 믿음의 어른이 되기를 바라고 믿음의 정말로 거성이 되기를 바라고 우리 목회자들은 그러한 믿음의 귀감이 돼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말씀은 그거예요. 하나님 사랑하되 적당히 사랑하지 말고 어떻게 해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하나님만 사랑하라. 그래야 대대손손 복을 받고 하나님 섬기는 가정되고 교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두 번째 따라오시다. 이웃을 사랑하라. 둘째는 이것이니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것이라. 이보다 더 큰 계명이 없느니라. 이거 레위기를 인용한 건데 레위기 19장 18절입니다. 원수를 갚지 말며 동포를 원망하지 말며 네 이웃 사랑하기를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요 말씀이요, 누가복음 10장에도 똑같이 나와 있는데 예수님이 누가복음 10장에서는 이웃 사랑하라 하고 난 뒤에 바로 선한 사마리아 사람 얘기를 비유로 드십니다. 의도가 있죠. 이웃 사랑하는 것은 선한 사마리아 사람처럼 사랑하는 것이다. 그 결론이 너도 가서 이와 같이 하라. 선한 사마리아 사건에 보게 되면 세 부류가 등장해요. 레위인과 제사장과 사마리아 사람이에요. 한 사람이 강도를 만나서 죽어가요. 레위인도 보고 그냥 지나가고 제사장도 그냥 지나가는데 그냥 지나가죠. 이유가 있어요. 그들은 지금 예루살렘에 예배 드리러 48 반차를 따라서 제사하러 가는 사람들이었던 것 같아요. 제사하러 올라가는 길이었다. 우리가 해야 될 일은 제사지 죽어가는 사람 살리는 게 아니지 않느냐. 더구나 레위기 24장에 보게 되면 레위인과 제사장들은 시체를 만지면 불정해졌고 성전에 들어갈 수 없습니다. 저 사람 도와주다가 중간에 죽기라도 하면 우리는 이 일을 못한다. 나는 제사장이고 레위인인데. 그러니까 그래서 내가 안 도와줬다. 내가 못 도와주는 것이다. 명분이 있었죠. 그런데 사마리아 사람도 사실은 못 도와줄 이유와 명분은 충분합니다. 예루살렘과 여리고 사이에 죽어가는 사람이거든요. 유대 땅이에요. 사마리아 사람은 유대 사람 잘못 접촉하고 터치하면 매맞습니다. 어디 가도 조용히 숨어서 있는 듯 없는 듯 볼일만 보고 가야지. 거기 가서 유대인을 터치하고 주막에 데려가고 안고 그러면요, 동네 사람한테 몰매 맞아요. 그런데도 그 사람은 내가 안 도와주면 저 사람이 죽는다. 내가 매 맞는 것보다 저 사람이 더 중요한 거예요. 내가 죽냐, 너가 죽냐. 여러분, 이웃사랑의 핵심은 나를 먼저 생각하느냐, 너를 먼저 생각하느냐, 이것입니다. 그래서 네 이웃을 사랑하는 기준은 내 몸과 같이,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는 거예요. 예수님의 황금률의 기준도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이것이 율법이요 선지자라. 율법과 선지자 압축하면 남에게 대접받고자 싶은 대로 너도 남을 대접하면 된다는 거죠. 여러분, 사랑하지 못하는 사람은 늘 나부터, 자기부터 생각합니다. 이렇게 하면 내가 무슨 불이익을 당할까? 내가 불편해지지 않을까? 항상 나부터 생각하니까 이웃 사랑은 늘 미뤄지고 꼭 변명과 핑계거리가 생깁니다.
여러분, 말이 많고 이유가 많은 사람은 그 시대나 지금이나 동일해요. 그 사람이 뭐 강도 만난 게 내 잘못이냐? 경찰은 뭐하고 정부는 뭐하냐? 어떻게 불안당이 그렇게 판치는 세상 누가 그렇게 만든 거냐? 누구 때문이냐? 그리고 그 사람은 그 위험한 길을 왜 혼자 다녔대냐? 그런 사람 도와주다 보면 또 그런 짓 한다. 또 조심 없어진다. 언제까지 도와줄 거냐? 책임 못 질 것 같으면 처음부터 손도 대지 마라. 그러면서 시대가 어떻고 나라가 어떻고 제도가 어떻고 원인이 어떻고 사람이 어떻고. 여러분, 주님이 지금 십자가 지러 예루살렘 들어가는 그 주간도 정작 자기는 십자가 지기 싫고 질 생각도 없는 사람은 이유가 많고 말만 많고 변론만 많은 겁니다. 그게 바리새인이고 그게 사두개인이고 오늘 그게 서기관들 아닙니까? 성도 여러분, 이웃 사랑은요, 내가 질 수 있는 내 몫의 십자가만 지면 됩니다. 지나간 일 묻지 말고 앞으로 될 거 염려하지 말고 사람 자질 따지고 운운하지 말고 내가 주님께 받은 사랑이 있고 은혜가 있으면요, 그 사랑만큼 사랑하고 내가 받은 은혜만큼 나누면 되는 거예요. 내가 허물과 죄로 죽어가는데 나를 살리신 주님이 있다면 나도 그 사랑으로 그 사람 살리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전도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이렇게 전도한다고 대한민국이 복음화 되겠어? 내가 초청장 준다고 저 사람에게 씨알이나 먹히겠어? 모바일 초청장 보낸다고 뭔 일이 일어나겠어? 전화 한 통 한다고. 어떤 사람은요, 요즘 그렇게 전도하면 안 되죠. 목사님, 노방전도 민원 들어옵니다. 이 코로나 시대에 노방전도가 웬일입니까? 여러분, 교회에 민원 들어왔어요. 전화 왔어요. 나 찾더라고. 전도하신 권사님들, 집사님들 벌써 욕 듣고 다녀요. 듣기 싫은 소리 듣고 다녀요. 그런데요, 전도에 미련한 것만이 하나님의 계획이고 방법이고, 우리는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전도해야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것이 내가 살고 이웃이 사는 유일한 길이에요. 여러분, 의사가 고상하기만 합니까? 의사가 고상하게만 수술합니까? 피를 튀기면서도 사람 살릴 때는요, 구차하고, 여러분, 구차하고 그 모든 수고를 감내해야 되는 거예요. 인도의 성자 썬다싱의 유명한 이야기인데, 어느 날 티베트 산길을 올라가고 있는데 마침 승려 한 분도 같이 산길을 올라가네요. 근데 험한 눈보라가 치고 세찬 바람이 불기 시작합니다. 어둡기 전에 빨리 암자에 이르르고 수도원에 이르러야 살 것 같아요. 안 그러면 잘못하면 얼어 죽을 수도 있겠구나. 서둘러 가고 있는데 벼랑 아래서 신음소리가 들립니다. 누가 실족하여서 죽어가는 거예요. 불교 승려는 그걸 보고 저 사람 살리다 우리도 다 죽는다 그러면서 우리가 믿는 신앙에 의하면 여기서 우리는 카르마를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사람의 운명은 여기서 죽는 겁니다. 카르마라는 게 뭐냐면 그 사람이 전에 지은 죄의 업보를 받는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가버렸어요, 먼저. 근데 썬다싱은 생각이 달랐어요. 내가 믿는 신앙은 마땅히 죽어가는 형제를 도와야 합니다.
결국 선다싱은 혼자 벼랑에 내려가서 그 사람을 들쳐업고 힘들게 힘들게 산길을 다시 올라가는데 날씨는 눈이 더 내리고 아주 칼바람이 더 불어오기 시작합니다. 어둠은 점점 깊어서 시간도 많이 지났어요. 근데 그 사람 업고 가니까 선다싱의 몸에서는 땀이 나는 거예요. 땀이 나는 거예요. 한참을 가다 보니까 저기 암자의 불빛도 보이고 그 뒤에 수도원의 불빛도 보입니다. 다 왔구나. 그런데 그때 발에 뭐가 걸려서 넘어질 뻔했는데 가만히 보니까 앞서갔던 승려가 얼어 죽은 거예요. 그때 장상 거적대기 거치고 가는데 너무 추우니까 그냥 쓰러져서 죽어버린 거예요. 결국은 죽어가는 형제를 업고 산을 올라갔기에 그 사람도 살렸고 나도 살게 됐다는 겁니다. 우리 양평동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 주위에도 인생의 숱한 벼락에서 떨어져서 죽어가는 영혼들이 지금도 사방에 많이 있어요. 홀로 교회 오는 것도 귀한 일이고 아름다운 일이지만 이번 주 금요일과 다음 주일만큼은 내가 업어서라도 한 사람 모시고 올 수 있으면 참 좋겠습니다. 그러면 나도 살고 그 사람도 살고 우리 모두가 사는 길입니다. 제가 전에 교회에요, 전도해야 된다 하는데 열정적인 권사님이 계셨는데 하다가 하다가 한 사람도 못 데려왔는가 봐요. 아침에 멀지도 않은데 택시를 탔어요. 그리고 기사님과 대화를 하다가 교회 앞에서 기사 양반, 내 계속 타고 이거 한 시간을 더 가면 요금 얼마 더 나와요? 3만 원 더 나올 거요. 그럼 내가 3만 원에다가 점심값까지 5만 원 줄 테니까 일한다 생각하고 교회 가서 내 옆에 앉아서 예배 한번 드리고 가라고. 그래요. 그러죠. 그래서 교회 마당에 주차해놓고 예배를 드렸는데 그날 그 사람이 전도받아갖고 예수님까지 믿게 됐다는 거 아닙니까? 할렐루야. 저쪽 교회 얘기해요. 여러분, 마지막까지 하려고 하면은 하나님이 지혜를 주시고 도와주십니다. 여러분, 이번에 얼마나 좋은 기회입니까? 여러분의 가족과 친척과 자녀들 그리고 이웃들, 이번 금요일 날 또 다음 주 주일 날 꼭 요 자리에서 같이 보고 같이 예배드리면 너무 좋겠어요. 정말 많이 기도하고 준비해서 하나님의 큰 은혜가 그들 가운데 임할 겁니다. 그렇게 승리하는 이번 한 주가 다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